아파트값이 다시 반등한다는 뉴스들, 그리고 서울 수도권은 가격이 오르고 지방은 계속 하락한다고 하는 뉴스들. 자, 바닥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지금 우리는 부동산 가격 바닥을 이야기할 때가 아닙니다. 가계빚이 1천조가 넘었고요. 이것은 감당할 수 있는 가계와 감당이 안 되는 가계로 나뉘어지죠. 그런데 감당이 안 되는 가계마저 빚을 떠안고 집을 또 사느라 빚만 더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언제 패닉이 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기장창 여러분께 주장했던 것이 집을 사는데 집중하기보다 금융 체력을 길러야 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빚내서 집을 사라는 말 잘못 들었다가는 개인들은 정말 거덜나기 딱 십상이죠. 지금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여러분 아십니까? 서울에 본사를 둔 어느 부동산 개발업체의 경우인데요. 경기도 용인에 주택사업을 진행하는데 부동산 프로젝트 이 자금이 부족해서 본래 보유하고 있던 다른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다른 담보가 있었으니까 대출을 받았죠. 없었으면 끝장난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자산을 담보로 대출받는 이유는 딱 하나죠. 사업비의 40%에 달하는 후순위 PF 대출을 해줄 금융회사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금융회사들도 회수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죠. 새마을금고의 경우는 지금 뱅크런이 나오고 있는 지경입니다. 어렵사리 받은 선순위 PF 대출 금리도 연 8%. 이게 22년 초만 하더라도요 4% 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의 두 배로 뛰었죠. 요즘 PF 대출은 일부 증권사 정도만 겨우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출해주는 회사가 적기 때문에 후순위 대출의 경우는 금리가 연 15%에서 19%까지 치솟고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자, 이처럼 부동산 개발 시장에서 22년 상반기 이후에 PF 대출이 사실상 막혀있기 때문에 주택사업을 미루거나 또는 사업을 하지 않고 오히려 사업장을 매각하는 곳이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금리 상승, 그리고 공사비 인상, 세 번째, 기존 아파트 값이 하락했다 이겁니다. 이 세 가지가 아주 교묘하게 맞물린 결과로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PF가 막힌 것의 이 여파는 재무 건전성이 좀 우수한 대형 건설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10대 건설사, 그러니까 뭐 삼성물산, 현대건설, DLENC 같은 곳이죠. 여기를 대상으로 집계한 올 상반기 PF 실적을 보니까 지난해 같은 기간에 40% 수준밖에 안 됩니다. 대형 건설사 10곳 중에 3곳은요, 신규 브릿지론도 안 되고 PF 실적이 아예 제로인 곳도 있습니다. 주거용 말고 비주거는 더 심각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건설사가 10위권 밖이에요. 그리고 또 수도권 외곽의 사업의 경우는 PF 대출은 사실상 씨가 말랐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거의 전무합니다. 수도권 밖은 분양에서 참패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예 대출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허다한 거죠. 금융당국이 대형 시공사가 참여하지 않거나 또는 보증기간에 보증이 없는 PF 대출을 하지 못하도록 지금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이것마저 관리를 안 하면 정말 그야말로 나라 망합니다. PF가 어려워지니까 시행사나 시공사에서는 아주 불만이 많겠죠. 사실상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보증기간의 기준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보증기간이 시공능력평가 top5 예외 시공사가 참여하는 사업일 경우에는 시공사의 연대보증과 자금 보충 확약 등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이게 불만이면 개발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걸 마구마구 풀어주면 개발하다가 본인들 망하는 건 괜찮지만 소비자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시행사에서 통상 5% 수준이던 토지비 지분 투자 비율을 20%까지 끌어올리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시행사의 자기자본 비율을 높여라 이 뜻입니다. 그동안 솔직히 시행사는요, 자기 돈 별로 없이, 심지어는 자기 돈 한 푼도 없이 사업 시행을 했었습니다. 그래도 돈을 벌었습니다. 잘 되면 봉이 김선달이 되는 것이고 안 되면 교도소 담장 안쪽으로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요, 시행사의 자기자본 비율 높이는 게 맞습니다. 안정적인 시행을 하려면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피해자도 줄이고 나라가 건전해질 수 있습니다. 사실상 작년부터 정부는요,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목표로 PF 대책을 많이 쏟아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2009년 이후 13년 만이죠, 대주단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금융사에서는 기존에 집행한 브릿지론 대출을 일괄적으로 연장해 주도록 관리했습니다. 더 이상 사고가 안 생기게 만든 거죠. 이 브릿지론이라는 것은 땅을 살 때 빌려주는 돈을 말합니다. 땅은 사놨는데 본 게임에 들어가야 하는 부동산 PF 대출이 막히면 브릿지론 상환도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부도가 날 것이 뻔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염려해서 연장해 주도록 했죠. 그런데요, 이런 대책이 소비자들에게 이익이 아니라 결국은 금융회사 손실을 막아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지금 그렇게 다들 브릿지론을 연장해 줘도 말입니다. 브릿지론 대출을 받은 상태에서 본 PF로 넘어가지 못하는 이른바 좀비 사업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서울 강남권에도 좀비 사업장이 여기저기 있다는 것을 여러 번 현장에서 보여드렸었죠. 어떤 개발업체 대표가 이렇게 말합니다. 금융비용을 버티지 못하는 시행사 10곳 중에 8곳은 올해 부도가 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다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현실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오리처럼 아름답게 수영을 하고 있지만 발은 무지하게 빨리 돌아가고 있죠. 그래도 위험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거품이 정말 심각하죠. 땅값은 GDP 대비 5배가 넘은 지 이미 오래됐습니다. 이 데이터도 2020년 기준이니까 아마도 지금은 5.5배 정도는 되리라고 보는데요.
서울 땅값은 도대체 얼마가 높은지 관련 통계마저 찾기도 어렵습니다. 자, 가계부채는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금리 압박으로 인해서 더 늘어나고 있는 실정이죠. 주택담보대출 DSR 40%라고 하는 방패를 딱 믿고 다 풀어주었다가 혹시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는 게 아닌가 고민을 하는 한국은행의 입장도 있습니다. 소득보다 과도하게 부동산에 쓰여지는 지출이 많아서 우리 서민들의 행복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잡아야 됩니다. 안정화해야죠. 그래서 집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빚을 많이 내실 분들은 조금만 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리 또 오를 수 있거든요. 아파트 값이 다시 오른다 어쩐다 이러니까 괜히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뇌동매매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한번 겪어봤지 않습니까? 아직 기회는 많이 있습니다. 또 저가로 살 수 있는 기회 남아 있습니다. 자, 표영호TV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구독은 의리입니다. 함께 가시죠.